끌하! 안녕하세요. 끌페홈 소미 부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얼굴에 볼륨이 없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사진만 찍었다하면 납작한 내 얼굴에 깜짝 놀라서 사진 보기 싫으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사실 저 역시 그 마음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지금의 얼굴은 모두 끌리메 덕분에 예쁘게 만들어졌답니다. 그래서 오늘 끌페홈 저처럼 고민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얼굴에 볼륨 차오르는 예쁜 앞광대 만들기 홈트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동작은 이제 수건을 광대에 밀착시켜 주시고 이 동그란 광대 부분을 정말 말 그대로 동글동글 굴려서 스트레칭 해준다는 느낌으로 풀어주시면 되세요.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굴려서 이렇게 잡아서 광대 전체를 문질러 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동작은 이제 볼 여기 처져 있는 부분을 정말 앞쪽으로 예쁜 앞광대를 만들기 위해서 채워주는 동작을 진행할 건데요. 머리가 뒤로 너무 넘어가지 않게 반대손으로 살짝 지지를 해주시고 똑같이 사용했던 수건으로 광대뼈 아래쪽을 세 등분으로 나눠서 하나, 둘, 셋 여기 부분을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잡아주시고 요거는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조금씩 굴려주세요. 피부와 근육이 정말 운동시켜준다는 느낌으로 펌핑해주는 느낌으로 쭉 당겨서 올려주고 당겨서 올려주고 잡아서 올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나는 정말 앞광대가 이렇게 좀 똑 떨어지고 얼굴이 긴 얼굴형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주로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 부분을 끌고 와서 앞쪽에서 조금 더 진행. 여기는 한 번, 두 번 정도 지나왔다가 앞쪽에서 몇 번 더 진행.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연결 동작으로 퍼올려서 얼굴을 가지고 왔다면 이제 눈 밑으로 끌어올려서 고정시켜주는 동작 진행하겠습니다. 똑같이 머리 지지해준 상태에서 굴려주고 눈 밑으로 쭉 당겨서 살짝 떼주고 다시 두 번째 잡아서 눈 밑에 올려주고 떼주기, 잡아서 굴리고 눈 밑까지 쭉 올려서 떼주기. 그래서 똑같이 세 등분 한 부분 반복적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예쁜 앞광대 만들기 홈트 어떠셨나요? 매일 따라하셔서 얼굴에 예쁜 볼륨 가득 채우시길 바래요. 오늘 끌페홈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끌리메 하세요.